안녕하십니까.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 빨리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박태준입니다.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 아직. 예? 네 명 들어왔네 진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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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안녕하세요. 봄이 왔습니다. 박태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태준입니다. 네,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져갖고요. 이 네 시에 강의를 하려고 오다 보니까 너무너무 졸려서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너무너무 재미난 강의를 할 거라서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좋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오늘 제가 그 맡은 강의는, 아, 제가 이제 요즘 사실 제가 좀 에이아이에 빠져 있습니다. 그 특히 챗지피티 관련된 그 이런 솔루션에 많이 빠져 있어서 제가 다른 데서 강의를 하는 것도 거의 에이아이 관련 활용한 강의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그 정부 사업, 정부 R&D 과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업체들, 제가 컨설팅하는 업체들에게 좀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없을까? 특히 우리 전문위원님들, 그 업체들이 과제를 잘 써서 뽑혀야지만 우리가 돈을 버는 거니까 업체들 좀 도와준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에이아이로 사업계획서 한번 써보면 어떨까? 라고 해서 지금 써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나쁘지 않아서 그 제가 했던 방법을 오늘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제목은 원래 이제 공지는 챗지피티로 사업계획서 작성하기 뭐 이렇게 썼는데, 왜냐면 챗지피티를 사람들이 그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챗지피티 안 쓰거든요. 왜냐면 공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쓰기로는 챗지피티로 사업계획서 이렇게 작성하겠지만 정확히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사업계획서 작성하기고, 오늘 제목은 에이아이로 사업계획서 작성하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박태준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줄여서 generative 에이아이라고 해서 GEN 에이아이라고도 많이 해서 그냥 써봤는데, 이 에이아이를 쓰면 사업계획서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우리 장점만 보고 갈게요. 장점, 일단 작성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업체들한테 초안 한번 작성하면 일주일씩 이주일씩 걸리잖아요. 근데 에이아이를 활용하게 되면 사업계획 작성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네, 빨라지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사업계획 쓰다 보면 그 업체들이 전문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아서 전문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인터넷 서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자료를 찾아봐야 하는데, 에이아이 쓰게 되면 그, 그 과정을 굉장히 단축시키기 때문에 문구 하나하나가 굉장히 전문적입니다.
전문적이어서 전문성을 보완할 수 있고요. 이 그 에이아이가 공부한 내용이 바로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의 분석은 빅데이터, 데이터를 분석해서 데이터 기반의 분석의 데이터가 나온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가 점점 창의적이 되고 있잖아요. generative는 생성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걸 그대로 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주는 거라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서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학계 쓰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오른쪽에 표가 있는데요. 시간에 따라 짧게 줄여준다. 그럼 전문적으로 써준다. 아이디어를 창의적으로 준다. 이것만 해도 우리 사학계 쓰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한번 오늘 실제로 해보는 걸 보려고 합니다. 네. 네, 볼게요. 근데 우리가 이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알고 하니까 단점은 뭐냐? 초안은 작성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가. 초안을 작성할 수 있는데 그 데이터가 백 퍼센트 완전 무결, 무결하다고 확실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예전에 챗지피티가 처음 나왔을 때 그랬잖아요. 그 당시가 이천이십삼 년도였다 그랬죠. 그, 그 이천이십사 년도, 아니, 작년 초에 나왔죠. 그때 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뭐라고 했죠? 문재인이라고 발표했어요. 챗지피티가 얘기했어요. 왜냐면 챗지피티는 데이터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만 이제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데이터를 공부하지 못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최신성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 데이터를 공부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공부한 데이터가 조금 약간 잘못된 데이터의 경우, 잘못된 데이터의 경우 그 작성한 초안도 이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는 초안을 작성을 시키고 최종적으로 검토는 항상 사람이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는 초안 작성을 에이아이를 하시고 최종 검토는 대표님 해서 컨펌해서 수정할까 수정해서 저한테 보내십시오라고 해서 그걸 가지고 다시 우리 협회의 에이아이인 우리 최노아 에이아이 협회장님한테 검수를 받는 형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자는 얘기를 할 거고요. 예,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라고 하면 에이아이 많이 아시죠? 에이아이는 뭐가 생각나는가? 우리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챗지피티입니다. 챗지피티. 챗지피티, 요게 챗지피티죠. 챗지피티 제일 많이 알기 때문에 제가 강의 제목을 챗지피티로라고 썼는데, 챗지피티가 비싸요. 한 달에 뭐 얼마 내잖아요. 그죠? 한 달에 돈 이, 삼만 원 내기 때문에 그 돈 안 내고 쓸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안 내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고요. 챗지피티의 지피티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 예, 트랜스포머 아시죠? 영화? 영화 트랜스포머 아시죠? 변신 로봇이에요. 변신 로봇. 그러면 이 챗지피티는 뭔가를 변신시켜준다. 무엇을 무엇으로 새로 만들어주는데, pre-trained가 뭐예요? 미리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미리 학습한 내용을 가지고 공-, 생성을 해서 만들어준다가 지피티고요. 그 지피티를 해주는 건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하는데, 그 생성 에이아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챗지피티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구글의 바드, 예전에 바드였고 지금은 구글 제미니라고, 제미나이라고 하죠. 예, 제미니로 바뀌었습니다. 구글 제미니는 무료고요.
구글이 한국에서 지금 네이버에 밀리고 있기 때문에 구글이 한국을 먹고 싶은 마음이 강해서 아직도 무료고 한국어 지원이 됩니다. 챗지피티는 영어 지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한글로 만든 걸 다시 번역해서 챗지피티에 질문해야 하는 거고, 물론 약간 서드 파티 프로 쓰면 한글이 되긴 하지만 보통은 영어로 질문하는 게 가장 좋은 결과 나온다는 게 챗지피티 사용자들의 평가인데, 바드는 기본적으로 한국어 지원하고 있어서 그냥 우리 전문위원들이나 우리 대표님들이 그냥 쓰는 말대로 쓰시면 바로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글 바드는 구글이라는 되게 큰 빅데이터를 공부한 그 똑똑한 에이아이고, 챗지피티처럼 그러니까 나름대로 공부를 한 게 있죠. 챗지피티는 엠에스가 인수했기 때문에 엠에스의 빙이라는 데이터, 그 디비를 이용하는 거고, 카카오의 디비를 이용하는, 다음을 이용하는 게 코지피티입니다. 코지피티. 노란색 코지피티고, 옛날에 우리가 핸드폰에서 봤던 아숙업이라고 하는 게 코지피티죠. 예. 그런데 한국에 챗지피티를 무료로 쓰게 해주겠다, 한국어로 무료로 쓰게 해주겠다 만든 회사가 바로 뤼튼 테크놀로지의 뤼튼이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뤼튼. 뤼튼은 한마디로 챗지피티 한국어 버전인데 무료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챗지피티의 그림 그리는 그 서드 파티인 달리 서비스를 무료로 쓸 수 있는 게 뤼튼이기 때문에 만약에 무슨 그림이 필요하다, 참고할 수 있는 그림이 필요하다 그러면 뤼튼을 쓰셔도 되고요. 물론 그림만 그려주는 좀 더 나은 에이아이도 많이 있지만 가장 쉽게 그리는 건 뤼튼이고, 뤼튼은 핸드폰 어플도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있는 데이터를 공부해서 그 결과를 내주는 메타의 람다라는 에이아이가 있고요. 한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에이아이 업체 중에 하나인 에스케이텔레콤이 쓰고 있는 에이닷이죠. 에이닷. 우리 티전화 쓰시면 핸드폰 통화 내용을 에이닷이 다 녹음해서 분석해서 요약해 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무슨 통화를 했는지 다 요약해주고, 날짜가 나오면 자동으로 구글 캘린더에 등록도 해주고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되게 똑똑해서 제가 열심히 쓰고 있는데, 이런 다양한 에이아이가 있는데 우리는 그 뭔가 이제 열심히 공부한 내용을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제일 많이 검색하는 게 구글이잖아요. 협회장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구글에서 검색해서 나온 데이터 가지고 써봐라. 그러면 구글에서 검색한 내용 갖고 써주는 구글 바드를 가지고 사업계획 쓰는 걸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네. 참고하시고 구글 바드 쓸 거고요. 지금은 제미나이라는 서비스 바뀌었다는 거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쓸 거냐? 이렇게 합니다. 다른 것도 할 수 있지만 사업계획서 작성해서 쓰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업체를 만나면 정부자금 받고 싶어요. 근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뭐 했습니까? 그 업체가 할 수 있는 그 탤런트 중에서 중소기업 기술혁신 로드맵에 있는 것 중에서 대표님 회사가 매칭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요? 그 부분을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 아니면 대표님 사업을 좀 더 개발하면 어떤 부분이 어떻게 개발되면 어떻게 더 잘 될 수 있는지를 한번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개발해 보십시오라고 맡겼는데, 대표들도 아이디어가 없고요. 직원들도 아이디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이 인공지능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마 중고거래에서 플랫폼 갖고 얘기를 해볼 건데, 내가 하려는 사업과 관련된 어떤 기능을 넣었을 때 어떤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지를 한번 만들어서 추천해봐 라고 질문해보면 굉장히 황당한 데이터가 나옵니다. 지금 굉장히 재미난 데이터가 나오고요. 우리 사업했을 때 시장성, 우리 협회, 협약 심사할 때도 시장 규모 같은 거 조사 많이 해야 되는데 교수, 시장 규모 조사가 잘 안 되죠. 근데 그 조사가 간단하게 구글 바드에다 물어보면 출처까지 다 같이 가, 내, 금방 일 분도 안 되는 그 시간 안에 데이터 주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사업계획 작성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반, 뭐, 유사하게 우리 시장, 우리 업체, 우리가 하려는 과제의 아이템과 경쟁하는 업체들, 경쟁사들을 분석해서 장점과 단점을, 단점을 한꺼번에 분석해서 표로 만들어줘 해도 만들어줍니다. 구글 에이아이가. 그것도 한번 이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예산 갖고 이제 계획을 세우잖아요. 예산 계획을 세우는데 물론 우리 협회장님한테 배운 내용을 갖고 조정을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개발하는데 얼마 얼마 드는지를 갖다 우리가 다 업체 만나서 얼마 드는데 이걸 나누는 게 힘드니까 초안 작성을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굉장히 잘 짜줍니다. 그래서 오늘 그 네 가지를 오늘 실제 실습하는 모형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보시죠. 네. 실제 하는 거를 제가 이게 바로 이제 그 지금 화면에, 아, 제가 화면이 안 나오구나. 잠깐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화면 하나 띄워놓을게요. 이 지금 화면이 혹시 보이실까요? 네. 이게 지금 제가 협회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구글 바드인데 지금 이름이 제미나이로 바뀌어서 협회장님의 그 협회 로, 컴퓨터 쓰다 보니까 협회 아이디 로그인돼서 정실미님 안녕하세요로 들어오네요. 그죠? 얘가 그, 저, 저희 사이트고요. 저희 이제 제미나이 그 바드 사이트고, 여기다가 여기 보면 여기 프롬프트라고 하는 곳, 여기에 프롬프트 입력이라는 곳에다가 제가 준비한 질문을 넣으면 얘가 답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해 볼 건데요. 제가 질문을 타이핑이 느리기 때문에 미리 써왔어요. 첫 번째, 제가 이제 번개장터나 당근마켓 같은 중고거래 플랫폼에다가 인공지능을 넣어서 중고거래 플랫폼을 좀 더 고도화해보고 싶어요. 그런 고도화를 해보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질문을 갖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하여서 중고거래 기능을 좀 더 고도화할 수 있는 플랫폼 개발 아이디어를 세 가지만 추천해줘. 내가 좀 더 많이 하고 다섯 가지만 추천해도 열 가지 추천해도 다 공짜예요. 일단은 세 가지만, 왜냐면 너무 많으면 화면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다 질문을 복사한 거를 그냥 넣어볼게요. 인공지능 기능을 활용하여 중고거래 기능을 중고거래 고도화할 수 있는 플랫폼 개발 아이디어 세 개만 추천해줘. 그래서 얘한테 의견을 묻는 거죠. 그럼 딱 질문해서 엔터 딱 누르는 순간 얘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과 답을 갖고 오죠. 인공지능 기반 중고거래 플랫폼 고도 아이디어 세 가지. 첫 번째, 상품 자동평가 및 분류 시스템을 인공지능으로 만들어라. 두 번째, 개인 맞춤형 추천 시스템을 구축해라. 세 번째, 에이아이 기반 챗봇 및 가상 비서를 도입해라. 이렇게 그리고 그 세 가지를 물었는데 추가로 아이디어를 뭐 블록체인 기술 활용해라, 에이아이 브이아르 기능을 활용하라라는 또 기술 아이디어까지 주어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죠. 그리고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논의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R&D 도전하면 됩니다. 이 중에 하나 제가 이제 주-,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건 똑같은 질문을 우리 위원님 똑같이 질문을 하셔도 다 다른 답이 나와요. 다 다른 답이 나오기 때문에 제, 저랑 똑같이 질문을 하신다고 해서 똑같은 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게 되게 재밌고요. 이제 그 중에서 하나를 복사할게요. 상품 자동평가 기능 및 분류 시스템을 넣어서 이제 발전을 시켜볼게요. 자, 두 번째다가 그 제가 넣었어요. 이 기능을, 그러니까 상품 자동평가 및 분류 시스템 기능을 포함시킨 중고거래 플랫폼의 국내외 시장 규모, 시장 규모를 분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시장 규모를 설명해줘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추천해요. 설명을 확인해줘, 설명해줘 뭐 하시면 돼요. 그냥 편하신 말씀대로. 저는 설명해줘라고 딱 치면 얘가 이게 씁니다. 지금 고민하고 있다. 국내 시장, 국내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국내 중고거래 플랫폼 시장 규모는 약 이십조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했으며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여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약 삼십오조 규모로 성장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딱 해주고 있고, 그 주요 플랫폼은 당근마켓, 번개장터, 중고나라, 숨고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 규모는 약 오백억 달러로 추정이 됩니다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 사업에 쓸 때 필요한 데이터들이 한꺼번에 나오고요. 경쟁사 플랫폼까지 한꺼번에 보여줍니다. 대박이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우리 사업에 쓸 때 꼭 필요한 내용들을 바로바로 써줍니다. 그러면 다음은 경쟁 분석이죠. 이 내용을 넣어서 아까 그 A가 추천한 기능 중 하나를 넣어서, 이건 제 맘대로 넣은 거니까 위원님 다른 걸 넣어보세요. 넣어서 이번에는, 이번엔 이 시장의 플랫폼의 국내의 경쟁사를 분석해 주는 거예요. 우리 사업했을 때 국내 경쟁사, 그 해외 경쟁사 분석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플랫폼의 장단점을 써야 하잖아요. 근데 항상 대표님이 뭐래요? 그 장단점 잘 몰라요. 그런데 저, 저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거를 얘한테 물어보자고요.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그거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분석해줘라고 딱 써서 딱 치면 또 답을 하죠. 지금 돈 안 내고 공짜로 가는 국내 경쟁사 당근마켓인데 당근마켓 장점은 국내 최대의 중고거래 플랫폼, 단점은 상품의 품질 관리가 어렵습니다. 사기거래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품의 검색 및 분류 기능이 부족합니다. 라고 단, 단점은 제가 뽑아줍니다. 대박 아닙니까? 이거 갖고 사업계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번개장터도 비슷하게 답이 나오고 있고요. 중고나라 나오고 있고, 해외는 이베이, 이베이의 장단점, 이 S, 이, 이 C의 있지라고, 이 C라고 하면 이 C의 장단점, 포스마크란 저 들어보지 못한 해외 중고거래 플랫폼의 장단점까지 나오기 때문에 사업계획 쓸 때 꼭 필요한 내용들이 한꺼번에 나오죠. 이걸로 끝날 걸까요? 아니, 이번에 이거를 이거 이렇게 볼게요. 요번엔 예산을 한번 잡아볼게요. 아니, 저기, 아니, 개발, 저 이걸, 이걸 안 썼는데 뭐냐면, 이번에는 우리가 이거 개발할 때 개발 단계를 구축, 실제로 개발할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개발 단계별로 사업계획서 써야 하잖아요. 그죠? 근데 개발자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에 이 기능을 넣어서 포함한 중고거래 플랫폼의 개발 단계를 알기 쉽게 표로 그려줘라고 해볼게요. 표로. 표로 그려줍니다. 표로. 표로 그려서 딱 누르면 개발 단계를 일 번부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뭘 할 거, 뭘 할 거 이렇게 쭉 써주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싹 써줍니다. 근데 표를 안 그려주네요. 그리고 이 답안이요. 바드가 된 게 답안이 세 가지씩 나와요. 세 가지. 제가 질문 하나 하면 답을 세 가지로 만들어서 두 번째는 표가 나왔네요. 두 번째 표가 이렇게 이렇게 표가 나왔죠. 근데 요걸 갖다가 아래 한글로 복사해서 넣으면 되겠죠. 세 번째도 표가 나오고 이렇게 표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보일 거는 예산 책정입니다. 예산. 이 분류 시스템을 포함한, 요 개발하는 상품 자동 평가 및 분류 시스템을 포함된 중고거래 플랫폼. 중고거래 플랫폼인데 우리가 곧 접수하게 될 디딤돌 과제, 일억 이천짜리 디딤돌 과제를 만들어서 팔 개월 동안 맞춰서 개발할 건데 이 팔 개월 동안 일억 이천을 쓰는 작은 계획을 표로 만들어줘. 구체적으로 질문할 수 있어요. 제가 질문을 명확하게 하면 더 잘 명확하게 해주는데 일억 이천을 팔 개월 동안 쓸 수 있는 예산을 표로 만들어봐 라고 했더니 얘가 작성을 합니다. 두둥 기대가 되시죠? 총 개발 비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일억 사천이백이 돼야겠지만 일억 이천만 원을 갖고 팔, 팔 개월 동안, 왜냐면 샘플을 보여드리려고 만든 거라서 인건비를 육천만 원 잡고 개발 도구 및 라이선스 비용이 이천만 원이고 서버 및 클라우드 비용이 들어가고 마케팅 홍보비가 얼마 들어가고 쭉 나오는 그래서 쭉 이렇게 나오는 표가 바로 표로 나오죠.
자금 조달 방안도 이렇게 다 투자 유치, 대출, 자체 자금 이렇게 써서 다 넣어주고, 개발 일 개월 때는 뭐하고, 중기에 뭐하고, 스타트업 뭐하고 이렇게 쭉 나오죠. 사학계획 쓰기 되게 쉬워지지 않았습니까, 위원님들? 이렇게 하는 것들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에이아이 이 바드에다 물, 물어만 보면 이렇게 해준 거고, 제가 이 내용을 강의 자료 만들어 놨고요. 우리 선, 저 위원님들이 제일 궁금한 게 저 질문하는 저 프롬프트 명령어를 알고 싶어. 그죠? 제가 그래서 이 명령어를 여기다가 다 써서 이 교재 만들어 놨으니까 이 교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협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신 분들한테는 드리려고 했는데 안 오셨어. 아무도 안 오셨기 때문에 온라인 듣고 계시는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협회로 요청하시면 협회에서 뭐 파일을 주든가 할 거예요, 아마. 출력본을 주든 뭐 하겠죠. 예. 이 질문들을 제가 네 가지 만들었으니까 이 네 가지 질문을 갖고 제 필요한 데이터를 질문을 넣어서 뽑으시면 바로 이렇게 바로 결과 나와요. 물론 이제 질문한 사람이 다르고 질문한 때가 다르기 때문에 사업 아이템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다른 결과가 나오겠지만 이 정도 근거 자료만 나오면 사학회 초안 나오는 건 얼마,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대표님이 조금 더 전문성 가미한다 그러면 굉장히 그럴듯한 사학계획서 나온다. 정부 사학계획서는요, 그럴듯해야 하잖아요. 그럴듯해야죠. 그죠? 그 객관성이 있어야 하고 그 출처가 명확하게 돼 그럴듯하게 쓸 수 있는데 이걸 그럴듯하게 구글이 다 써준다. 우리 협회장님이 좋아하는 구글이죠. 이거 써서 쓸 수 있고요. 시장 분석, 경쟁 분석 다 가능합니다. 개발 단계를 이렇게 또 표로 나눠주고요. 저는 표로 만들어줬어요, 집에서. 왜냐면 제, 제 에이아이, 제 컴퓨터 있는 에이아이는 제가 하도 많이 시켰더니 잘 알아듣더라고요. 근데 협회 에이아이는 똑똑하지 못한가 봐요. 저를, 제 말을 못 알아듣네요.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얘기 보여드리고요. 질문을 받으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오셨어. 그래서 오늘 질문을 채팅창에 오 분만 받고 없으면 나중에 저한테 쪽지 주시던가 카톡으로 연락 주시는 걸로 할게요. 오늘 제가 질문 많이 받으려고 왔는데 아무도 질문 안 하시는 바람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강의 자료는 협회 사무국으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드리는 마지막 말씀이 이겁니다. 이 에이아이를 만든 사업계획서는요, 이거 그대로 제출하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걸 어디까지나 사업계획 작성을 힘들어하는 대표님들을 위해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도구. 도와주는 비서 같은 도구고, 이제는 그 크몽 같은 데서 사업계획서 하나 써주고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지 말고 공짜로 크몽, 그, 저, 구글 에이아이 써갖고 공짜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초안을 작성하는 초안 작성. 에이아이는 최종본을 작성하는 게 아니고 초안 작성하는 거고요. 초안 작성하시고 검토, 검수를 우리 협회 에이아이, 협회인 채널 협회장한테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받으셔갖고 그 검수 의견에 따라서 고치게 되면 굉장히 좋은 최종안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사학에서 제출하셔서 올해는 모든 전문위원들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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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